출력 품질의 차이는 보이지 않는 기술에서 시작됩니다. 엑스 쓰리 더블유 투 헤드 수성 프린터는 그 노하우를 헤드 정렬 기술에 담았습니다. Two 헤드 배열의 미세한 조정을 통해 색의 번짐과 줄무늬를 최소화하고 선명하고 균일한 출력 품질을 완성했습니다. 이 기술은 빠른 속도에서도 품질 저하 없이 작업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속도와 품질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하드웨어 구조. 그 차이는 실제 결과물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엑스 쓰리 더블유 투 에이치는 최대 천팔백 밀리미터 폭 출력을 지원하며 현수막 피브이씨 캘, 합성지 등 다양한 수성 실자 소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엡손 정품 아이 삼천이백 프린터헤드 두 개를 장착해 정확한 색상 재현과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. 출력 속도는 사 패스 기준 시간당 최대 십칠 제곱미터. 내장 건조 시스템은 열과 바람을 함께 사용해 출력 후 즉시 후가공이 가능하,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. 센서 기반 자동 feeder로 소재의 길이 오차 없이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합니다. 설치 후 전문가가 직접 친절하게 사용법을 안내해드립니다. 정밀한 헤드 정렬 기술, 강력한 출력 성능, 그리고 한울의 서비스까지. 엑스 쓰리 더블유 투 에이치 수성 프린터는 빠른 생산성과 최상의 품질을 원하는 현장의 정답입니다.